가끔은 비가 오면 좋겠어. 노란 비 옷을 입고 싶은 걸. 가끔은 늦게 자면 좋겠어. 좀 더 많이 놀 수 있잖아. 하지만 비가 오지 않아도 밤하늘에 별빛 총총 반짝여도 그런 것쯤 얼마든지 내 맘대로 해도 좋아. 공룡을 구하자. 화성에도 가보자. 원한다면 하루쯤은 치타도 될 수 있어. 용기를 내 부끄러워하지 마. 사람은 저마다 똑똑하니까 마음껏 웃어 슬퍼할 필요 없어. 내일은 또다시 태양이 뜰 테니까.
어디가? 어, 집에. 너 청소 당번이잖아. 엘비스랑 당번 바꿨단 말이야. 참. 오, 엘비스는 어제도 그저께도 청소했다고. 어제는 오타랑, 그리고 오늘은 나랑 바꿨단 말이야. 그럼 오타랑 너랑 바꿔야지. 아, 어, 얘들아, 청소하는데 방해되니까 나가서 대화해줄래? 거봐, 엘비스는 청소를 좋아하잖아. 정말이야? 반장이 청소 검사하느라고 맨날 늦게 가잖아. 그래서 같이 가려고. 아이고, 맙소사. 그럼 둘이 잘해봐. <laughs> 다정하게 말이야. <laughs> 오늘은 반드시 우비에게 청소를 시키고 말겠어.
우와, 오늘은 정말 끈질긴데. 뭐해, 호탕?
전봇대 놀이.
반장 오면 나 이쪽으로 담 넘어갔다고 그래. 알았지?
우비 못 봤어?
이쪽으로 담 넘어.
그런 곳으로 가면 못 따라갈 줄 알고.
담 넘어갔다고 말해달랬어, 우비가.
똑바로 말 못해.
저, 저, 저쪽. 어, 어, 어.
우와, 힘들어.
아, 아, 뭐해, 꽃님아?
어?
우와, 이렇게 무거운 걸 혼자서 대단하다.
거기서 우비!
에? 아직도 따라와. 나 갈게, 꽃님아.
어? 거기서! 어? 잠깐 위험해! 또 뭐야? 아! 아, 반드시 우비를 잡겠어! 와, 빠르다.
깨끗이 청소해놨으니까 반장이 좋아하겠지?
자, 청소해. 참.
결국 잡았네. 근데 어떡하냐? 청소 깨끗이 다 해놨는데. 어서 검사해줘, 반장.
<laughs> 이제 어쩔 거야? 이제 됐지? 청소해. 아, 이 마귀 할멈.
어, 아, 저기, 어, 반장.
안 해. 내가 왜 해? 정말 네가 해.
어,
반장 네가 하라고. 청소해. 안 할 거야.
음,
집에 갈 거야.
어, 엘비스 왜 혼자 와? 반장은?
어, 반장은 우비랑... 예, 오타 카우보이 놀이다. 나는 카우보이, 너는 소. <laughs> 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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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전봇대인데.
<laughs>